이 양반 결혼했죠?
네, 맞습니다, 제님.
이 양반 결혼했는데 <laughs> 너무 웃긴 게 금술이 남들이 보면 엄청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이 사람 사주로 봤을 때 남자가 똑똑한 것 같지만은 이 여자 말을 아니 들으면 안 되는 상황이네.
네. 음, 음, 음. 음.
이 사람의 중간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.
네.
남편과 이 여자분의 중간 역할을 하고 있는 분이 있는데 그분도 여자분으로 보여요.
네.
여자분으로 보이는데 그 중간 역할을 하는 여자 때문에 분명 여자분으로 보여요. 저는 중간 역할을 하는 여자 때문에 이 남자가 꼼짝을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.
음.
이 남자도 이 여자의 사주라면 이 남자의 남편의 사주도 대단할 거예요. 아마 대단한 사람일 거예요.
네.
근데 이 대단한 사람이 보통들 보면은 우리 가정에 보면은 아빠가 말을 탁 하면 엄마나 애들이나 말을 잘 듣잖아. 그죠?
네.
근데 이 가정은 보이기는 그렇게 보여지나 중간에서 하나가 더 있어요. 아빠가 있고 여기 중간에 하나가 있고 여기 이분이 계신 거예요.
아.
그래서 이 중간 역할을 하는 분이 <laughs> 간첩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래서 간첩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.
예, 예, 예.
이게 제가 이제 이거를 우리가 그랬잖아요. 말 많으면 간첩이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음, 음.
그러니까 저는 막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그냥 보이는 그대로 얘기하자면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진짜 뭐 간첩을 해가지고 북한을 넘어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진짜 이게 뭐냐면은 중간에서 이 여자가 말만 잘못하면은 이 두 양반 날아가요.
음. 음, 음, 음. 음.
근데 이 중간 역할을 하시는 분이 어쩌면은 한 사람만 나락 보낼 수 있다라는 거야.
네. 음.
이 여자분하고 더 친밀한 관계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
무슨 얘기인지 아세요?
네네네.
그래서 이 여자분이 또 그거를 또 다 알고 계시네. 이 병오생 이분이.
음. 음.
근데 지금 진짜 그래요. 이분이 아무 저는 그냥 아무것도 몰라요.
음.
이러는데 지 맘대로야? 내 맘대로야?
음.
지 맘대로 내 맘대로 그렇게 자랐고 그렇게 컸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.
음.
그리고 남한테 보여지는 거는 현모양처처럼. 웃는 얼굴 뒤에 감춰진 비밀이 너무 많은 사람.
네.